충북 보건과학대 괴담, 기숙사의 귀신들. 충북 보건과학대 기숙사는 4인 1실로 운영되는데 2층에 침대가 있고 아래엔 책상이 있어서 계단에 사람이 올라가면 당연히 삐걱 소리가 날 수밖에 없었죠. 기숙사 방에는 같은 과인 동생과 다른 과 학생 2명, 그리고 제가 있었습니다. 학교가 개강하고 얼마 안 됐을 때 그날은 OT 시즌이어서 다른 과 학생들은 기숙사에 없는 날이었습니다. 같은 과 동생과 저는 과제를 끝낸 뒤 선배를 만나 여러 이야기를 하는데 무서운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. 기숙사 창문을 보면 산이 있는데 이름 없는 묘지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. 이상하게 건너편 기숙사 514호에서만 그 무덤 귀신이 나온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작년에도 간호과 학생이 새벽에 그 방에서 귀신을 보고 바로 방을 뺐다는 말도 있습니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잠이 들었고 다음날 다른 과 학생들이 OT를 끝내고 방에 와서 우리를 깨우기 시작했습니다. 같은 과 동생이 확 놀라서 말하길, 언니, 혹시 저쪽 침대에서 잤어요? 아니, 내 침대에 놔두고 남의 침대에서 왜 자? 그러자 같은 과 동생이 이야기하길, 언니 잠들었을 때 잠시 깼었고 건너편 침대에서 누가 올라오는 삐걱삐걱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. 처음엔 OT에서 벌써 돌아왔나 생각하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이불을 당기는 것 같아서 몸을 일으키려고 하니까 몸이 안 움직여졌고 그렇게 가위에 눌려버렸는데 방 밖에서 언니 목소리를 들었다는 겁니다. 이미 방 안에는 자신밖에 없었고 자신을 제외한 3명은 누구인지 무섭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러다 OT 갔다 온 애들이 깨워서 겨우 가위에 깼었고 혹시나 밖을 보니 건너편 5층 514호 창가에서 어느 여자가 서 있었고 동생은 비명을 질렀다고 합니다. 저는 동생 대신 514호로 가보았고 그 방에는 같은 과 동기가 사는데 그 동기 또한 그날 밤에 검은 옷을 입은 여자가 창틀에 앉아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고 합니다. 모든 귀신 현상들이 겹쳐져 있었고 저와 같은 과 동생은 바로 필요한 짐만 빼서 자취하는 친구네로 도망갔습니다. 그 이후로 기숙사에서 사는 일은 없었죠.